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무도한 검찰의 수사, 체포영장 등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흔들고 있으면서 그 정점에 자신이 혹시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민국 국민께 부담을 주는 것은 아닌가? 무도하고 부당한 것이 맞고 잘못된 수사가 맞고 증거 하나 없음에도 내가 혹시 대한민국에 부담을 주는 것은 아닐까라고 얼마나 고뇌가 많겠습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검찰 독재를 행행하는 저들을 향해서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처럼 저들에게 잘못된 역사 다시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